한혜연 씨 잘 모릅니다. 패션은 더 쥐뿔도 모릅니다. 이 머리는 직접 깎았고 이 옷은 마트에서 샀습니다. 하지만 내돈내산이라 뻥치며 광고한 프로틴 쉐이크를 보니 기가 찹니다. 단백질 고작 십오 그램 든 걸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공복감이 덜하다며 제품을 칭찬합니다. 우리나라는 조만간 공복감이 덜한 생수도 팔 것 같습니다. 헬스인들은 그 절반 가격으로 단백질이 두 배나 들어있는 보충제를 먹고 있지만 혹시나 내 형제가, 내 어머니가 그것을 살까봐 걱정됩니다. 여성 피트니스 시장은 근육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과한 근력 운동은 안 된다는 말과 다이어트 때 근손실 방지를 위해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야 한다는 말이 공존하는 혼돈의 세계입니다. 끼부린다며 많은 여성 안티팬을 보유한 강민경 씨는 여성 패션 제품을 거짓 광고했습니다. 결국 예쁜 여성을 소비하는 것은 여성들입니다. 남성들은 순진하게 소비하지 않습니다. 만약 제가 제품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헬스 용품을 추천했다간 하나도 팔리지 않고 욕만 뒤지게 먹고 구독자도 떨어져 나갈 겁니다. 예전에 한 여초 사이트에서 마카롱과 떡볶이에 핑크택스가 붙었다며 여성이 주 고객인 음식만 자꾸 가격이 오른다고 토로한 적이 있었고 많은 남초 사이트는 그것을 비웃었습니다. 비싸면 안 먹으면 되는데 왜 자꾸 사 먹어 주냐는 겁니다. 여성들에게 마카롱과 떡볶이가 있다면 남성들에게는 국밥이 있습니다. 사실 마카롱에 대비될 만한 남성들의 후식을 찾아봤지만 없습니다. 국밥충들 뿐입니다. 어쨌든 마카롱과 국밥은 그 판매 전략이 확연히 다릅니다. 개당 천 원 정도로 열심히 일한 자신에게 예쁜 달콤함을 선물할 수 있었던 마카롱은 점점 그 가격이 올라갑니다. 크기를 오십 퍼센트 정도 키운 후 가격은 백 퍼센트 정도 올렸지만 여성들은 인스타에 뚱카롱 사진을 올리며 사먹습니다. 다양한 맛이 나오며 가격을 올려도 사먹었고 예쁜 마카롱일수록 가격은 더 올라가 고사리 주먹만한 게 하나에 삼, 사천 원씩 하게 됐지만 여성들은 지구 부시는 비주얼을 인스타에 올리며 그 가격을 감당했습니다. 남성들이 국밥을 먹으러 갑니다. 다른 집보다 천 원이 비쌌지만 고기가 많이 들어있기에 단백질 식당 타치를 외치며 처묵합니다. 장사가 잘 되자 국밥집 사장은 가격을 천 원 더 올렸고 계산대야 그 소식을 들은 남성들은 생각합니다. 오늘이 이곳에서의 마지막 식사인 줄 알았다면 깍두기 한 번 더 리필할걸. 오늘부터 그 국밥집은 창렬입니다. 다시는 안 갑니다. 국밥집같이 남성이 주 고객인 장사꾼들은 가격을 섣불리 올리지 않습니다. 남성 고객들은 가성비에 미친놈들이기 때문입니다. 남성들에게 핑크택스와 같은 블루택스 전법이 먹힐까요? 어림도 없죠.
이제 헬스장으로 돌아와 봅시다. 헬스장에는 핑크택스가 존재합니다. 여성들이 운동하기 좋은 헬스장은 기본 회비부터 더 비싸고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확연히 피티를 더 많이 받습니다. 많은 남성들은 피티 가격이 너무 비싸고 많은 트레이너들이 그 돈 받고 가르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싸고 시설이 좋은 가성비 헬스장을 찾아다니고 보충제는 마이프로틴을 먹습니다. 지금 나는 마파 안 먹지 크크 하는 사람들도 국산 보충제 절대 안 먹고 해외 배송으로 보충제 사 먹습니다. 킹성비. 국밥과 마찬가지로 남성들은 헬스에 돈을 쓸 생각이 없고 쓰지 않아도 될 돈을 쓰는 사람들을 바보 같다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마치 남성들을 거지처럼 묘사하고 있지만 그 남성들은 지금 자신을 욕하고 있다고 생각하기는커녕 합리적 소비를 인정받은 것에 우쭐한 중입니다. 헬스 트레이너들이 남성 고객을 홀대하고 여성 고객들을 우대하는 것은 시장 논리이며 여성들은 그것을 달가워하지 말고 호구 잡으려는 그들의 화를 내야 하지만 여성들은 같은 공간에서 남다른 서비스를 받는 것을 벼슬처럼 좋아합니다. 남들에게 인사도 안 하는 트레이너가 자신에게 딱 붙어서 수업하는 걸로 우월감을 느끼고 그 맛을 한번 보면 헤어나오기 어렵습니다. 피티 없이 운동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립니다. 가성비 따위 생각하지 않기에 비싼 돈 준 피티 수업의 질을 따지지 않고 뽕을 뽑으려고 배움의 의지를 불태우지도 않습니다. 여성들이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돈을 쓰는, 예를 들어 홈쇼핑이나 배달 음식을 시킬 때는 싸고 낭낭한 양을 바라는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그렇다고 모든 남성들이 피티 수업에 뽕을 뽑는 것은 아닙니다. 뽐뿌로 질러버린 피티 수업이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의미 없는 수업을 꾸역꾸역 받는 남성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 생각은 합니다. 피티 받았는데 변화 없으면 친구들이 놀릴 텐데 돈 아까워서라도 많이 배워서 혼자 운동할 수 있게 해야겠다. 킹성비. 모르면 당합니다. 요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냉혹한 시장 이치를 욕해봐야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눈탱이 맞지 않으려면 배우십시오. 당신이 백만 원 주고 산 핸드폰, 뽐뿌이는 사십에 삽니다. 당신이 이백오십 주고 맞춘 게이밍 컴퓨터, 다나와이는 백팔십에 맞추고 서비스로 키마도 받습니다. 헬스도 배우십시오. 피티를 받을 거면 그 트레이너의 기술과 지식을 빨아먹으십시오. 트레이너가 나태해지지 않게 더 요구하고 배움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식당에서 머리칼 하나만 나와도 기겁하고 뷔페 가면 전사처럼 처먹으면서 트레이너가 수업 시간을 안 지키고 수업 때 집중하지 않는 것을 그냥 넘어가지 마십시오.
버리듯 돈 쓰며 비싸다고 징징대지 말고 스스로 노력해서 낸 만큼 뽑아 먹으십시오. 그럼 적어도 헬스장에서 핑크택스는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흑자헬스였습니다. 바이바이.